안녕하세요. 오늘 나눌 이야기는 아브라함의 의에 대한 첫 번째 이야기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의와 믿음으로 말미암는 상속자입니다. 삼 장에서는 율법과 이제 나타난 하나님의 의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오직 믿음으로입니다. 사 장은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은 어떻게 의를 얻었는가를 말하여 삼 장의 말씀을 확증하는 말씀입니다. 이 장 유대인을 나눌 때에도 언급했던 것처럼 인류의 구속에서 아브라함은 간과할 수 없는 아주 중요한 위치에 있는 한 사람입니다. 그는 인류의 구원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택하여 언약을 맺은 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조상인 그가 받은 의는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아브라함과 똑같은 방법으로 하나님은 그의 후손에게도 의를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 장은 전체가 아브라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 장의 앞부분은 두 가지 질문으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의와 할례의 관계를 말하고 이어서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세상의 상속자에 대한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의. 이 부분은 로마서 사 장 일에서 십이 절입니다. 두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바울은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육신으로 유대인의 조상인 아브라함입니다. 하지만 앞으로 전개되는 말씀에서 그가 누구의 조상인지 언급합니다. 그런데 이 절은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면 자랑할 것이 있겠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없다고 말합니다. 행위를 말합니다. 그러므로 행위와 관련된 육으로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일 절의 난해주에는 또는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육으로라고 되어 있습니다. 의를 이루기 위한 육신의 행위를 의미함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우리의 조상인 아브라함은 육신의 행위로 무엇을 얻었느냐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 절에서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라고 말합니다. 성경의 기록이 최종 권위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바울은 이 말씀을 인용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은 그것을 의로 여기셨습니다.
여기다는 히브리어 하샤브입니다. 뜻은 엮다, 생각하다, 평가하다, 계산하다입니다. 이 단어는 값을 계산하는 경우와 연수를 계산하는 경우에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레위기 이십칠 장 십팔 절 이십삼 절. 여기다의 헬라어는 로기조마이입니다. 로기조마이는 목록을 작성하다, 계산하다, 생각하다, 놓다 등으로 정의합니다. 이 단어도 히브리어 하샤브처럼 상업적으로 값을 정하여 목록을 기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히브리어나 헬라어나 의로 여겼다는 말씀은 단순히 의로 여기는 차원의 말씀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의라고 계산하여 목록에 기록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십일 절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된 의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으로 이루어진 의입니다. 그는 의인으로 불렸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고 인정받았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하나님 앞에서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삼 장에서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세우셔서 그를 믿는 자를 의롭다 하셨으므로 자랑할 데가 없다고 말하였습니다. 그것은 행위로 이루는 의가 아니라 오직 은혜로 이루어지는 의이기 때문입니다. 동일하게 아브라함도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기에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다음은 믿음으로 받는 의의 복됨에 대한 말씀입니다. 사 절부터 팔 절입니다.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이제 바울은 행위와 믿음의 다른 점을 말합니다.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지만 일하지도 않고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은 복되다고 말합니다. 이 말씀에서도 로기조마이가 사용되었습니다. 일에서 받는 삯은 은혜가 아니라 보수입니다. 은혜는 받을 자격 없는 자에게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일하는 자에게 주는 삯은 그 일에 대한 보수이지 은혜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그렇게 생각하여 인정합니다. 은혜와 보수는 분명히 다른 것입니다. 율법의 행위로 의를 얻는다면 그것은 은혜가 아니기 때문에 은혜로 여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행위의 보상입니다. 그런데 일하지도 않았고 경건하지도 않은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은 그의 믿음을 의라고 인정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신 일을 믿는 믿음을 기뻐하시고 그 믿음을 의라고 계산하여 기록합니다. 그에게 의로운 행위의 일은 없습니다. 경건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믿음을 의라고 계산하여 기록합니다.
그는 받을 자격이 전혀 없는데 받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것은 보수가 아니라 은혜입니다. 이것이 로마서에서 말씀하는 은혜입니다. 바울은 그 의의 복됨을 기록된 말씀으로 확증합니다. 그는 유대인들이 신뢰하고 자랑으로 여기는 그들의 조상 다윗의 글을 인용합니다. 성경은 모든 문제에서의 해답입니다. 시편 삼십이 편 일, 이 절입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바울이 인용한 시편입니다. 허물이 사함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 사함을 받았고 죄가 가려졌습니까? 사함을 받고의 히브리어는 나사입니다. 이 단어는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우리의 질병을 지고 십이 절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에 사용된 단어입니다. 뜻은 들어올려 가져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함을 받고의 헬라어는 아피에미인데 떠나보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와 질병을 짊어지셨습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은 예수님께서 가져가셔서 형벌을 받아 없애버리셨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허물을 빽빽한 구름같이 네 죄를 안개같이 없이 하였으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니라. 이사야 사십사 장 이십이 절. 그것을 믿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의에 이릅니다. 하나님은 그의 죄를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이십일 절입니다. 야곱의 허물을 보지 아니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역을 보지 아니하시는도다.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니. 이 말씀은 발람이 이스라엘에 대해서 한 말입니다. 그들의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허물을 보지 않으시고 그들의 반역을 보지 않으십니다. 그들은 저주받을 자들이 아니라 복받을 자들입니다. 그것을 안 발람은 그들을 저주하지 못했습니다. 믿음으로 의를 얻은 아브라함은 은혜를 받은 자이고 복받은 자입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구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을 자에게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바울은 그렇다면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이 복은 할례자에게 주시는 복이냐 아니면 무할례자에게도냐라고 묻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대답을 아브라함이 의롭게 된 때가 언제인지에서 찾습니다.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고 하였는데 그것이 그의 무할례시에 있었느냐 할례시에 있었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할례시가 아니고 무할례시에라고 답변합니다. 삼 절에서 인용한 것처럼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로 여기심을 받은 것은 창세기 십오 장에 기록되었습니다. 그리고 십칠 장에서 하나님은 언약의 표징으로 할례를 행할 것을 말씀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할례에 대해 하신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칠 장 구에서 십사 절입니다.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너희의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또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할례는 언약 백성으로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의 모든 소속된 남자가 지켜야 하는 의무였지만 하나님과의 언약 안에 있음을 나타내는 언약의 표징이었습니다. 즉 아브라함의 믿음이 의를 이루고 언약을 세운 다음 언약 백성으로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에게 할례의 의무가 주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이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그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낸 의를 인친 것, 즉 도장을 찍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의의 흰옷을 입은 새 언약의 백성에게도 성령으로 인을 치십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 하나님의 인을 받은 십사만 사천은 계시록 칠 장과 십사 장에 기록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 할례라면 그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의를 받은 것은 확실합니다.
십일 절에서 바울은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은 이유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것은 아브라함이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먼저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믿음으로 의를 얻었습니다. 그것은 그가 후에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의를 얻게 하려 하셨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나 그 자손이나 똑같이 믿음으로 의를 얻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또한 할례 받을 자의 조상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는 육신으로 할례 받을 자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자랑으로 여겼습니다. 하지만 그들만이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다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구 절 두 번째 질문에 답이 되었습니다. 믿음으로써 의롭다 함을 얻는 복은 할례자에게만이 아니라 무할례자에게도입니다. 그는 유대인만이 아니라 아브라함처럼 무할례자로 믿음을 따르는 자들의 조상도 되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육에서 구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다고 말합니다. 갈라디아서는 로기조마이를 정하다로 번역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의라고 정하셨습니다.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라고 말합니다. 할례자든 무할례자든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모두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모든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미리 정하셨습니다. 그 복음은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는 말씀이었습니다. 모든 이방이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을 것입니다. 이는 로마서의 말씀과 같습니다. 로마서는 무할례시에 믿음으로 의를 얻은 아브라함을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들의 조상이 되게 하려 했다고 말씀하고, 갈라디아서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말합니다. 즉 로마서는 조상을 말하고 갈라디아서는 자손을 말합니다.
이제 나타난 하나님의 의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믿음의 원리입니다. 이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세상의 상속자. 이 부분은 로마서 사 장 십삼에서 십육 절입니다. 먼저 십삼 절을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앞절들에서 아브라함의 의에 대해 말한 바울은 이제 아브라함이나 그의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을 언급합니다. 바울은 세상의 상속자라고 말합니다. 아브라함의 언약에서 땅은 처음부터 말씀하신 내용이었습니다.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이 가나안 온 땅의 상속자가 될 것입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십오 절, 십오 장 십육에서 이십일 절, 십칠 장 팔 절. 하나님은 가나안 땅을 아브라함의 자손 이스라엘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번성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보이는 세상의 상속자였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는 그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상속자를 말합니다. 성경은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상속자에게 주시는 다른 세상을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오, 십육 절입니다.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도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들은 약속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본향 찾는 자로 살았습니다. 그들이 나온 곳을 본향이라고 생각했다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지만 그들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더 나은 본향인 하늘에 있는 것을 사모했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해 한 성을 예비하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들에게 약속하신 땅은 하늘의 성 새 예루살렘이었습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그것을 사모하며 바라보았습니다. 그러므로 새 예루살렘에 대한 상속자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유업의 상속자입니다. 그리고 그 상속자는 율법이 아니라 오직 믿음의 의를 가진 아브라함의 자녀에게 주시는 유업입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생각하듯이 율법에 속한 자가 상속자라면 그 약속은 어떻게 되겠는가에 대한 말씀이 이어집니다. 십사 절입니다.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느니라. 바울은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약속하셨고 아브라함은 그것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믿음을 의로 여기셨고 아브라함과 그 후손이 세상의 상속자가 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가 되게 하신다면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은 헛것이 될 것이고 아브라함과의 약속은 무용지물이 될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오 절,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에는 아무도 폐하거나 더하거나 하지 못하느니라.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언약을 사백삼십 년 후에 생긴 율법이 폐기하지 못하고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리라. 만일 그 유업이 율법에서 난 것이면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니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이라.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에는 아무도 폐하거나 더하거나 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언약은 하나님께서 맹세하고 세우신 언약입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과의 언약의 약속을 주시고 사백삼십 년 후에 생긴 율법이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언약을 폐기하지 못하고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만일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그 유업이 율법에서 난 것이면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율법이 아니라 약속으로 아브라함에게 주셨습니다. 다음 절에서는 왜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가 될 수 없는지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십오 절입니다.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그것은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기 때문입니다. 율법이 없는 곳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않기 때문에 범법도 없습니다. 즉 율법이 있으면 범법이 있게 되기 때문에 진노를 이룹니다. 이 말씀은 삼 장에서도 말씀한 내용입니다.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여 온 세상에 입을 막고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합니다. 타락한 육신을 가진 사람은 아무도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즉 율법으로 상속자가 된다면 아무도 상속자가 될 수 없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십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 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된다고 말씀합니다. 율법 행위로 일하지 않고 죄가 사함 받는 것은 보수가 아니라 은혜입니다. 율법으로 이룰 수 없기 때문에 그러므로 하나님은 상속자가 되는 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게 하셨습니다. 다시 이유를 말씀합니다. 그 이유는 아브라함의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합니다. 굳게 하다의 헬라어는 안정된, 확고한, 확실한의 뜻을 가진 베바이오스와 존재하다의 뜻을 가진 에이나이가 사용되었습니다. 즉 아브라함의 약속을 안정되게 확실하게 존재하게 하시려고 은혜에 속하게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율법은 진노의 심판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은혜로 주어지지 않으면 아무도 상속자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의 법으로 되게 하셨습니다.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않은 자의 믿음을 의롭다고 하시는 복입니다. 그렇게 해야만 아브라함과의 약속이 후손에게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율법에 속한 자에게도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동일하다고 말합니다. 율법에 속한 자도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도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처럼 오직 믿음으로입니다. 그러므로 그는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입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의 믿음과 믿음의 상속자에 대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습니다. 그가 할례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에 받은 믿음의 의를 인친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무할례자의 조상도 됩니다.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가 아니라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만약 율법으로 상속자가 된다면 아무도 상속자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상속자가 되는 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율법에 속한 자에게도 이방인에게도 동일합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입니다. 감사합니다.